네, 안녕하십니까. 김종혁 강사입니다. 여기서는 이제 비교 가이드를 보여줘야 된다. 공장장이나 설비 기술 임원 교체 시에 자동화 투자 방향성 변동되는 경우들이 많더라. 또 사용자는 누구 하면 거기 이제 운전하는 운전병이 될 수도 있고. 자, 다음 인플루언서의 품질팀의 페인을 보면 품질의 일관성이라든지 안전성이나 친환경성 같은 부분들을 많이 따질 거고, 그럼 거기에 대한 솔루션을 주면 되고요. 그래서 품질 이슈 굉장히 중요하죠. 품질 이슈. 왜냐하면 특히 부품 같은 경우에는 그 부품이나 소재의 문제 때문에 완제품에 크게 영향을 미칠 수가 있고, 이걸 제가 이제 뭐 과차장이나 부장급들 아니면 대리 사원급들에게 여쭤보면은 퍼포먼스가 뛰어난 사람, 영업을 잘하는 사람, 음, 그건 당연한 거 아닌가요? 말 잘 듣는 사람, 말 잘 듣는 사람, 사람이 그 꼭 장점일까? 그러면 이제 회사 대표들, 사장님들이 원하는 비투비 영업사원은 최고는 이거였습니다. 잘 들으셔서 감사합니다. 김종혁 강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교육하면 나눔경영컨설팅.